자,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할 내용은 이 학년 수학이 백사 쪽의 중단원마무리 풀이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입니다. 자, 에프엑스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이고, 자, 이 에프엑스가 x는 삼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어, 극대값 구를 갖는다. 자, 해달라는 거는 극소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죠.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 삼 차 함수가 삼이랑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을 가진다라는 거죠. 그 말은 이 에프엑스의 도함수는 삼이랑 마이너스 일에서 값이 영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일단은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겠죠. 자, 근데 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바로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즉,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에이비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방법은 다양하겠죠. x값 마이너스 일이랑 삼을 대입해서 에이비에 대한 식 두 개를 찾고 그 두 개를 연립해서 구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두 근의 합 이가 될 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가 육이 되는 거고, 그 말은 이 에이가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니까 자, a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삼분의 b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삼이 될 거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구가 될 거다. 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에프엑스, 일단 에이비의 값을 구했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씨가 될 거다. 자, 이렇게 구해 놓을 수가 있을 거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씨는 어떻게 구하면 될 것이냐? 자, 여기에서 보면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 구를 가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즉 지금 에프 마이너스 일이 구가 된다는 거겠죠. 자, 이걸 이용하면 씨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플러스 씨가 될 거고, 정리하면 지금 오 더하기 씨가 될 거다. 근데 얘가 구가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씨는 사구나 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사가 될 것이고, 자, 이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해달라는 거는 극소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인데 여기 x가 삼일 때 극소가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에프 삼의 값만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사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예, 마이너스 이십오, 아, 이십삼이죠. 자, 마이너스 이십삼이다. 얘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소값이 될 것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십일 번 문제는 닫힌 구간이 주어져 있고, 자, 함수의 최소값이 지금 마이너스 이십구가 된다. 자, 그러면 이 양수 a의 값이 얼마겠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닫힌 구간이 주어져 있고 그 구간 안에서 함수의 어떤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달라라고 하면 항상 이 구간 안에서 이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또 도함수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f prime x를 구하면 삼 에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엑스가 될 거고, 자, 우리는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하자. 그러면 삼 에이 엑스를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자, x는 영이랑 사랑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양수인 삼 차 함수고 미분해서 영이 되게 하는 x값은 두 개가 나왔으니까 그래프 형태는 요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x는 영, 여기가 x는 사겠죠. 자, 근데 주어진 구간은 지금 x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여기 x는 이, 이 사이에서 따지라고 했기 때문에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구간 안에서 그래프 모양은 요런 형태가 나타날 거다. 그래서 최소값은 지금 마이너스 일일 때 아니면 x가 이일 때 둘 중 하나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개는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에프 마이너스 일을 먼저 구해보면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삼이 되고, 자, 얘는 마이너스 칠 에이 더하기 삼이다. 자, 그 다음에 에프 이를 한번 구해보면 자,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더하기 삼이니까 자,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삼이 되겠죠. 자, 이 둘 중에 값이 누가 더 작을 것이냐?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얘가 더 값이 작게 나오겠죠.
자, 따라서 지금 이 구간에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삼이 될 거다. 따라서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삼이 지금 마이너스 이십구다. 즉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a는 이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a는 이, 요 놈이 바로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십이 번 문제는 지금 이렇게 삼 차 곡선이 주어져 있고 직선이 주어져 있는데, 자, 이 두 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곱을 구해달라라는 문제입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곡선과 직선의 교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라고 했냐면, 자, 두 식을 같다라고 두고, 자, 이 두 식이 같다라고 두면 하나의 방정식이 나타나죠. 이 방정식의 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제는 어, 교점이 두 개라고 했기 때문에 이 방정식의 근이 두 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삼 차 방정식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 전부 다 좌변으로 넘겨서 정리를 하면 사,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는 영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지금 두 개가 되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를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라고 잡았을 때, 자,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라는 것은 이 함수가 어, x축하고의 교점, 즉 x절편이 두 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구해서 그래프 형태를 파악하고 이 그래프가 x축과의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k가 얼마가 되어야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근데 그렇게 해볼 수도 있으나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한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 학생들은 극값만 확인해 봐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삼 차 어, 함수 같은 경우에는 극값만 확인해도 어, 이 삼 차 함수가 x축하고의 교점이 몇 개인지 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만약에 이 삼 차 함수가 어, 극대와 극소를 가지지 않는 형태면 근이 한 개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차 함수가 극대 극소값의 곱이 어, 음수가 되면 근이 세 개라고 했죠. 그 다음에 극대 어, 극소의 곱이 영이 되면 근이 두 개라고 했고, 자, 극대 극소값의 곱이 양수가 되면 근이 한 개다 라는 내용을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선생님이 잘 기억하고 있으라고 분명히 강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삼 차 함수는 x절편, 즉 x축하고의 교점이 두 개여야 된다. 그 말은 극대 극소의 곱이 어, 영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겠죠. 그 말은 극대값이 영이든지 극소값이 영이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보겠습니다. f prime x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될 것이고, 자, 요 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자. 그러면 육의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이 일에 어, 여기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이랑 이, 예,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니까, 자, 요 놈이 극대가 될 것이고 요 놈이 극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극대값은 <clears throat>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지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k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게 칠 마이너스 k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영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근이 두 개가 되려면 요 놈이 영이 되어야 할 것이다. 따라서 k는 칠이면 되겠구나 라는 거 k값 하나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극소값은 에프 이가 되겠죠. 자, 에프 이는 지금 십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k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k가 될 건데, 자, 근이 두 개가 되기 위해서는 요 놈 값이 영이어도 되죠. 따라서 k가 어, 마이너스 이십이면 되겠다. 이렇게 k 값이 또 하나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요 지금 삼 차 함수가 x축하고의 교점이 두 개가 되기 위해서는 극대 또는 극소가 영이어야 된다. 그래서 극대 값이 영이 되게 하는 k값은 칠이 될 것이고, 극소값이 영이 되게 하는 k값은 마이너스 이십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정답은 이 둘의 곱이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백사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십삼 번 문제는 지금 에프엑스 이렇게 삼 차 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고 지엑스 이 차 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는데, 자, 이 닫힌 구간에서 항상 에프엑스가 지엑스 이상이 되도록 해달라. 그렇게 되기 위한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즉, 지금 닫힌 구간 영 콤마 이에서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보다는 항상 값이 크거나 같게 해달라 라는 문제죠. 자, 저, 그러면 이 부등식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부 다 좌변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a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는 요 놈의 값이 항상 영 이상이 되게 해달라라는 문제죠. 자, 그러면 이거는 부등식의 활용 문제인데, 자, 닫힌 구간에서 어, 이 식이 항상 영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 이 구간에서 최소값이 이 구간에서 최소값이 영 이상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요 놈의 영 콤마 이에서의 최소값이 영 이상이 되도록 a 값을 정해주면 되겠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요 삼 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또 미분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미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자, 요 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랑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인데 미분해서 영이 되게 하는 x값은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자, 요 놈이 바로 극대, 요 놈이 극소가 되겠죠. 따라서 자, 저 삼 차식의 그래프는 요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일, 여기가 x는 일이 되겠죠. 자, 근데 주어진 구간은 지금 여기 x는 영에서부터 x는 이 사이니까, 자, 이때의 최소값은 x가 일일 때구나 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x가 일일 때 값을 구해보면 자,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즉 요 놈이 바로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얘가 영 이상이어야 되니까 정리하면 a는 마이너스 일 이하여야 되겠구나. 네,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값 중에 가장 큰 값은 네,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네, 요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의 마지막 문제 십사 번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직선 도로를 달리는 어떤 자동차의 운전자가 백 미터 앞에 있는 정지 신호를 발견하고 브레이크를 밟았다. 자, 브레이크를 밟은 후 T초 동안 달린 거리가 지금 요렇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정지선을 넘지 않고 멈추기 위한 양수 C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라는 문제죠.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즉, 지금 백 미터 앞에 신호등이 있는데 어, 이 정지 신호가 되어 있는 걸 발견하고 운전자가 지금 백 미터 앞에서 어, 브레이크를 밟았다는 거죠. 그럼 브레이크를 밟고 어, 어, 밟은, 밟고 T초 동안 달린 거리가 지금 요렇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고 차가 멈출 때까지 걸린 시간을, 시간을 일단 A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 A초 동안 달린, 이 자동차가 달린 거리는 이십 에이 마이너스 씨에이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근데 정지선을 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달린 거리가 지금 백 이하가 되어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일단은 요 A를 한번 구해봐야 되겠죠. A. 브레이크를 밟고 어, 이 자동차가 멈출 때까지 걸린 시간을 좀 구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A를 구해야 그 A 값을 여기에 대입을 할 거고, 그래야 달린, 멈출 때까지 달린 거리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저 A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A라는 거는 자동차가 멈출 때까지 걸린 시간, 즉 멈추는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멈췄다는 얘기는 속도가 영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우리는 속도가 영이 될 때의 T값을 구해주면 그 값이 바로 A가 될 것이다.
자, 그럼 속도는 항상 거리, 위치를 미분해주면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리, 위치가 이십 티 마이너스 씨티의 제곱이니까 속도는 요 놈을 미분한 이십 마이너스 이씨티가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얘가 영이 되게 하는 t값을 찾자. 즉 마이너스 이씨티가 마이너스 이십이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t는 이씨분의 이십, 즉 씨분의 십이 될 것이다. 요 놈이 우리가 찾고 있는 a가 될 것입니다. 즉 멈출 때까지 걸린 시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a를 구했으니까 요 a, 여기 a 자리에 요 값을 한번 대입해 보면, 자, 이십 곱하기 c분의 십 빼기 c 곱하기 어, c 제곱분의 백이 되겠죠. 자, 요 놈이 지금 백 이하가 되어야 된다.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정리하시고, 자, 그래서 어, 지금 c는 어차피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양변에 c를 곱해 보겠습니다. C를 곱해도 c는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는 변화가 없겠죠. 자, 그러면 이백 마이너스 백, 여기는 백 씨가 되겠죠. 그래서 백, 여기는 백 씨가 될 것이고, 양변을 백으로 나누어 주면 씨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씨의 최소값은 일이 되겠죠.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중단원마무리 백사 쪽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과제는 선생님이 지금 이 강의 중에 풀이한 이 문제의 풀이 과정을 노트에 한번 정리해보고 어, 그걸 사진 찍어서 카페에 올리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